예, 우리 좌우 앞뒤로 한 번만 더 이렇게 인사 나누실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저 처음 보셔서 낯설 수 있지만요, 저는 메이커스교회, 저에게 개인적으로 아주 익숙한 교회입니다. 이 교회 예배당 지어질 때도 와서 계속해서 여주현 목사님과 교제하였고, 그 외에도 이 목회 여정 가는 길에 여주현 목사님과 많은 소통하면서 메이커스 교회에 대한 아주 좋은 이야기들, 그리고 행복한 이야기들 많이 들어왔기에 어, 내적 친밀함으로는 저는 이렇게 <laughs> 높은데 아마 여러분들은 조금 낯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보통 어버이 주일 때 많이 설교되는 본문 중 하나입니다. 때문에 누구나 아마 이 자리에 교회를 오래 다니, 다닌 분들 중에서는요, 이 본문 굉장히 익숙한 본문 중에 하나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들에게 익숙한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 본문만 딱 볼 것이 아니라 사실 이 본문과 관련된 두 가지 맥락이 있다는 것 기억하며 오늘 이 본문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첫 번째 맥락은요, 성령 충만의 사례로서 오늘 본문이 등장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 장 십팔 절 눈으로 한번 보실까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 맥락에서 오늘 본문이 실제적인 성령 충만의 사례로서 등장하고 있다라는 것, 오늘 본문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맥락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의 사례로서 등장하는 오늘 본문 보시면요, 한 가지 주제 있습니다. 그 주제 무엇인고 하니 바로 관계입니다. 관계. 이 본문의 두 번째 맥락, 바로 관계 안에 있다라는 맥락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보시면요, 관계에 대한 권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먼저는 부모와 자녀 사이의 권면이고, 다음으로는 종과 주인의 관계, 오늘날로 치면 무슨 회사의 씨이오와 직원과의 관계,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한 관계가 등장합니다. 에베소서가 기록된 당시에나 지금 오늘을 사는 이 우리의 상황에서나 부모와 자녀 그리고 종과 주인의 이 관계는요, 그 누구나 예외 없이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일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일상적인 관계, 오늘 바울은요, 이렇게 그 누구나가 경험하는 이 일상적인 관계가요, 성령 충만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무엇부터 떠오르십니까? 여러분, 저는요, 순복음 교회의 배경에서 자랐습니다. 때문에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 그 누구보다 많이 듣고 많이 경험하며 유년 시절 보냈습니다. 성령 충만은요, 아마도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굉장히 비범하고 특별한 그 무엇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이 성령 충만의 사례로 이야기하면서 그 사례로서 이 평범한 일상적인 관계를 이야기한다는 것, 우리가 굉장히 주목해야 해서 보아야 할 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본문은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 부분은요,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종과 상전, 그죠? 상전과 주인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먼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한번 보실까요? 자녀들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여러분, 바울은요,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순종하라, 순종할 것에 대해서 권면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자녀들아 라는 이 호칭 딱 들었을 때 일 차적으로 어떤 이미지 떠오르십니까? 아마도 여러분 어린아이들 떠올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늘 이 본문을 언제 많이 들었는고 하니 어버이날 때요, 어린 자녀를 대상으로 부모님께 순종해라 라고 할 때 많이 설교되었기 때문에 이 자녀들아 라는 호칭 들을 때마다 이 꼬마아이, 제 다섯 살 아이 하나, 돌 지난 아이 하나 있는데 그 딱 다섯 살, 여섯 살 고즘 되는 아이 많이 떠올렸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자녀들이라는 이 대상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자녀들이 부르는 자녀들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성인이 되기 이전에 그런 어린 자녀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요, 오늘 이 본문을 듣는 자녀들은 성인을 의미한다는 것, 이 본문 꼼꼼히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 자녀들의 연령대 분명하게 나와 있는 것 아니지만 그럼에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장면 앞서서 어떠한 사례가 등장하는 거 하니 아내와 남편의 이야기 등장합니다. 이 자녀들 이야기 다음에는 종과 상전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 편지를 지금 읽고 있는 일 차 독자 대상들이 어떠한 연령대이겠습니까? 가정을 일구고 사회생활을 하는 연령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이면서 또 부부 관계를 이루면서 그러한 자녀이면서 동시에 사회생활을 하는 자녀의 연령대, 여러분 몇 세부터 몇 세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까? 한 이십 대 중후반부터 서른 살부터 오십 대 어간 이 정도 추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자녀들아 라고 할 때 이 자녀들은요, 물론 어린 꼬마 자녀들도 포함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일 차적인 독자는 성인이 되지 않은 그 어린 자녀들이 아니라 고 삼십 대나 이십 대 중후반부터 오십 대까지의 그 인생의 경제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가장 힘이 있는 시간을 지내는 그 또래의 성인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자녀들의 시기를 제가 집요하게 밝히느냐 하냐면 오늘 본문은요, 단순히 어린 자녀들을 향해 부모에게 순종해라 라는 도덕적인 권면 그 이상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장성하여 힘이 생긴 그때, 가장 인생에 힘이 생겨 있는 그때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것은요, 단순히 도덕적인 권면을 넘어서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자녀가 삼십 대, 오십 대 인생에 가장 힘이 있는 시간을 지납니다. 성인이, 이러한 성인이 되었을 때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요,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모르던 그때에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과는 굉장히 달리 굉장히 많은 노력이 요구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더 많은 노력이 요구될까요? 성인이 되기 전에는요, 부모님보다 뭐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하라면 그냥 하고 뭐 어느 정도 반항은 하겠지만 그 부모님이 가진 힘이 더 크기 때문에 그 우산 아래 있는 게 어린 자녀들의 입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는 부모님보다 더 많은 힘이 생겼습니다. 그 순종을 선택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 정도의 힘을 갖췄습니다. 그럼 부모님께 순종하라라는 이 말은요, 그 또래의 어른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바울이 자녀들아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말하는 이 권면은요, 단순히 도덕적인 권면을 넘어 너가 가지고 있는 그 힘을 가지고 부모를 대하지 말고 도리어 그 힘을 포기하라 라는 권면이 됩니다. 약해지라는 권면이 바로 자녀들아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는 권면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어지는 부모를 향한 바울의 권면 역시도 이와 결을 같이 합니다. 사 절 한번 보실까요? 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 사 절 보시면요, 바울은 자녀이면서 동시에 부모인, 인생에 가장 힘이 있는 시기를, 시기를 보내고 있는 그들을 향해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당시 정황에서는요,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시대에서 자녀를 그렇게 말하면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여러분, 바울의 정황에서 자녀는요, 부모의 소유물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때문에 얼마든지 부모의 마음대로 처신 처리할 수 있는 게 자녀의 위치였습니다. 자신이 가진 힘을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대상이 바로 자녀였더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이야 많이 나아졌지만 옛날에 엄격했던 그 시대를 살았을 때 그 부모님께 안 맞고 자라난 아이가 없었죠. <laughs> 여러분, 근데 막 심하게 맞아도 주변에서 누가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자녀의 주관을 부모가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막 자녀를 그렇게 패보십시오. 신고 들어옵니다. <laughs> 신고. 가끔 불안합니다. 아이가 막 <laughs> 울 때, 이유도 없이 울 때 옆집에서 신고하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불안함이 밀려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요, 이 전과 전혀 다르지만 그 당시 그 시대에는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신의 인생에 가장 힘이 있는 이 부모의 시기를 지나는 그때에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라는 이 권면은요, 그 당시의 정황을 거스르는 굉장한 혁명적인 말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가 가진 힘으로 자녀를 누르지 말아라. 이 역시도 네가 가진 힘을 포기하라 라는 권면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당시 문화에서 부모가 자신이 가진 힘으로 자녀를 누르면요, 자녀들은 노여워했습니다. 본, 이 본문에서 자녀가 노여워하다라는 이 말은요, 분노하다, 성내다라는 의미인데 분노로 이글거리는 이미지가 바로 노여워하다라는 이미지입니다. 부모에게 힘으로 눌려서요, 그 분을 삭히지 못하는 상태가 노여워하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의 본문, 부모와 자녀와의 이 내용을 정리하면요, 부모와 자녀에게 하는 이 바울의 권면은요, 단순히 도덕적으로 순종해라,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잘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권면 이상으로요, 인생에 가장 힘이 있는 때에 그 부모이면서 동시에 자녀인 그 대상을 향해서요, 네가 가진 그 힘대로 힘을 사용하지 말고 도리어 부모를 향해, 도리어 자녀를 향해 약해지라라는 권면입니다. 여러분, 이 인생에 가장 힘이 있는 때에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이 말은요, 네가 가진 그 힘을 가지고 부모를 대하지 말고 인생에서 가장 힘이 있을 때 자녀들을 노여워하지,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것은 네가 가진 그 힘으로 자녀들을 누르지 말고 도리어 자녀를 향해 약해지라는 권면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바울의 권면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두 번째 부분에 해당하는 종과 상전의, 상전을 향한 권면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상전들아, 시작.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여러분, 구 절에 등장하는 상전은요, 우리가 이미 다 아는 것처럼 기업을, 오늘날 기업으로 치면 한 기업의 경영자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기업의 최고 경영자에게 직원들을 협박하지 말아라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의 주인들에게 종은요, 역시나 물건이었습니다. 물건. 종들은요, 어떤 인격체로 한 명, 두 명 이런 개념이 아니라 물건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때문에 종의, 주인의 입장에서 종을 협박하는 것은 굉장히 뭐 인격에게 가질 어떤 불편함을 갖지 않아도 될 만한 일이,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협박하는 것은 흔한 일이었죠. 여러분, 오늘날에도요, 이와 비슷한 일 있죠. 갑질, 그죠? 여러분, 상사가 얼마든지 갑질하는 게 우리 시대의 한 모습 아닙니까? 구 절에서 등장하는 위협은요, 오늘날의 갑질과도 굉장히 비슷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인들이 이렇게 종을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인이 역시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그러한 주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너가 가진 그 힘을 종들을 향해 행사하지 말고 그 힘을 포기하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역시도요, 단순히 주인들을 향해 야, 종 있지? 그 종들한테 좀 잘해줘 라는 도덕적인 권면이 아니라요, 네가 가진 그 힘을 포기하고 약해지라는 권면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권면은요, 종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돼요. 여러분, 종들 생각하면 뭐 종들이 가진 힘이 있다고 힘을 포기하라고 말하나 싶을 텐데요. 이 종들도 종들 나름대로 주인에게 행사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매우 소극적이기는 하나 그들에게 주어진 일을 억지로 하는 것. 여러분, 그게 종들이 주인에게 행하는 나름대로의 힘이었습니다. 여러분, 월급 루팡이라는 말 아십니까? <laughs> 얼마 전에 저희 청년이 뭐하냐 이랬더니 루팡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러더라고요. 월급 루팡. 그냥 덜 설렁설렁 일하면서 월급 나오기를 기다리는 사람을 월급 루팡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종도 얼마든지 주인을 향해 보이콧할 수 있습니다. 힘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어진 일을 아주 소극적으로 하는 것, 그게 바로 나름의 힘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보세요. 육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종들에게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 여러분, 억지로 하지 말라는 말 아닙니까? 월급 루팡으로 살지 말라는 말 아닙니까? 여러분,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는 것은요, 주인을 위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 주인에 반대하는 일을 하고 있는 종 나름대로의 힘을 행사하는 장면입니다. 주인으로부터 보상만 받으면 그게 전부다라고 생각하며 그 종들이 소극적으로나마 주인에게 대항하는 게 바로 이 장면이라는 말인 거죠. 그러한 종들을 향해서 바울이 오 절에 이렇게 말해요. 제가 읽겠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여러분, 바울은요, 종들을 향해서요, 사람의 눈에 보일 때만 주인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해라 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이 역시도 종들에게요, 너희가 가진 그렇게 힘을 소극적으로 막 그렇게 주인을 향해 힘을 행사하지 말고 그 힘을 내려두고 약해지라는 권면입니다. 여러분, 종들은 이미 약한데 뭘 또 약해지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그럼에도 종들 나름대로도 힘을 행사한다니까요. 여러분, 지렁이가 밟혔다고 밟히는 법 없습니다. 지렁이도 꿈틀합니다. 어떻게든 힘을 행사하고자 하는 게 인간 본성 안에 있는 마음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전체적으로 한번 종합해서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부모와 자녀, 종과 주인에 대한 이 바울의 모든 권면을 최종적으로 요약한다면요, 서로가 서로를 향해 약해지라는 권면입니다. 서로가 가진 힘을 가지고 상대를 누르지 말고 서로가 서로에게 약해지라는 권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는 한 문맥 안에 위치한 오 장 이십일 절 보십시오. 오 장 이십일 절 보시면 피차 무엇하라? 피차 복종하라 라는 이 문맥 안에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더욱 힘을 얻는 결론입니다. 왜냐하면 피차 복종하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향해 약해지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모와 자녀를 향해, 상전과 종을 향해 서로가 서로에게 약해져야 한다라는 이 바울의 권면은요, 당시 사회를 역행, 역행하는 굉장히 혁명적인 이야기였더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약해져야 한다는 것은요, 부모는 자녀보다 강한 것이 일반이고 주인은 종보다 강한 것이 일반인 그 당시의 정황 속에서 굉장히 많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이 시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시대는요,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강해져야 한다는 말을 듣는 것이 일반입니다. 여러분, 자매님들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남자는요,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이야기해요. 남자는 우는 거 아니야. 그죠? <laughs> 남자는 그래서 태어나서 한 번 울고, <laughs> 뭐라, 뭐 부모님 돌아가실 때 한 번 울고, 뭐 여러분, 뭐 이런 말을, 이런 말부터 듣는 게 남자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또 남자들만 이렇게 하면 요즘엔, 예, 평등하니까. 여러분, 자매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떤 살아가면서 어떤 남, 남녀고 불, 이렇게 구분 지을 것 없이 남자고 여자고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듣는 이야기가 무엇인고 하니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한복판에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 서로와 서로를 향해 약해지라는 이 권면은요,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혁명적인 이야기라는 것을 생각해야만 합니다. 타인보다 강해져야만 인정받을 수 있는 세상, 그 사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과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서로 강해져야만 한다라는 우리의 시대에서요, 가장 취약한 것 한 가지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좀 구체적인 적용입니다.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분? 강해져야만 한다는 이 세상 한복판에서 우리가 가장 취약한 한 장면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갈등을 지나가는 법입니다. 여러분, 갈등을 지나가는 유일한 방법은요, 결국에 누군가 한 명은 약해져야만 합니다. 어느 두 사람이 갈등을 겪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둘 중에 누구 한 사람이 약해지겠다라고 결정하기 전까지는요, 팽팽한 줄다리기 싸움이 이어집니다. 그 갈등은 한 사람이 약해지기 전까지는요, 결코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둘 중에 누구 한, 한 사람이 약해지기로 결정을 하고 상대를 향해 손을 내밀게 되면요, 일반적으로 그 갈등은 해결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앞서 나눈 것 같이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이 작금의 현실은 그 누구도 약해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경험하는 이 갈등의 문제, 여러분, 굉장한 갈등의 이슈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치, 사회, 문화, 경제, 수많은 그 갈등들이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도 약해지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죠. 주인과 종, 고용을 하는 사람과 고용을 받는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심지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일지라도요, 약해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노사 갈등이 존재합니까? 얼마나 많은 부모와 자녀와의 갈등이 존재하느냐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세상 한복판을 지나가는 우리들을 향해 오늘 바울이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권면하는 거죠. 이 세상을 역행하는 권면, 어떠한 권면입니까? 서로가 서로를 향해 약해지라는 권면 말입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이렇게 강해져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이 세상 한복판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역행하는 이 권면을 교회를 향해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약해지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우리를 위해 약해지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어떻게까지 약해지셨습니까? 사람이라는 가장 취약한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기까지 약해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요, 하나님이시잖아요. 로마 황제로 이 땅에 오셨더라면요, 모두가 알아보고 무릎 꿇고 경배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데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는 그렇게 취약한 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로마 황제와 같은 위엄 있는 망토 두르신 것 아니라 천 하나라는 강포에 싸여 아기로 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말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정작 이 땅에 공생애 기간 동안 머리 누일 곳 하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그분은 어떠한 연약한 모습까지 감당하셨습니까? 제자에게 배반을 당할 정도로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을 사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까지 약해지셨죠? 모든 이들의 조롱을 받고 손가락질을 받으며 거짓말쟁이라는 모함까지 받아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약해지신 것입니까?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 약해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일상의 모든 관계 속에서 이 세상은 너가 얼마나 강한지를 통해 너가 누구인지를 증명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 자신을 확인합니까? 우리가 강해지는 것으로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가 그분으로 인해 얼마나 약해질 수 있는지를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를 증명합니다.
우리가 가진 힘을 행사하여 부모님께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마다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직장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억지로 해서 소극적인 힘을 행사하고 싶을 때마다요, 또는, 또는 누군가에게 갑질을 행사하고 싶을 때마다요, 도리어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힘을 내려놓으신 그리스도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결코 억지로 약해지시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약해지는 것 결코 나쁜 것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우리에게 가르쳐 놓은 잘못된 내용입니다. 이 세상은요, 약한 것을 흠잡고 모자라게 보고 큰 약점으로 봅니다. 여러분 때문에 부부 관계에서도 결혼하고 가장 먼저 듣는 말 무엇입니까? 남편이고 아내고 초장에 잡아야 해. <laughs> 여러분, 여주현 목사님, 예, 초장에 잡아야 해. <laughs> 여러분, 남편이고 아내고 가장 먼저 듣는 말, 이 세상에 둘도 없어 사랑하겠다고 같이 살겠다고 약속한 그 관계에서도 듣게 되는 말, 약해지면 안 되라는 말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 약해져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약해지심으로 우리의 강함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강해져서 나를 증명해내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의 약함 중에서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그 모든 일들이 우리 인생의 강함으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 참 보면 재미있습니다. 힘이 없으면요, 힘이 없는 대로 약해지지 않기 위해 살고, 힘이 있으면 있는 대로 자신의 강함을 유지하기 위해 약해지고 싶지 않아 살아갑니다. 아무도 그 약해지고 싶어 하지 아니하고 약함에 거하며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할 수 있는 이 땅 위의 유일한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입니까? 바로 교회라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약한 것에 대해 연민을 느끼는 공동체가 아니라요, 도리어 그 약함을 자랑하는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무엇 자랑했는지 기억하시죠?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 왜요? 내가 약할 때 그의, 그가 나의 강함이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 바울이 약함을 자랑했던 것과 같이 그 약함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약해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약해지심으로 우리의 강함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메이커스교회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요, 강해져야 돼. 뭐가 있을까요? 더 많이 모여야 돼. 여러분, 많이, 많이 모이면 좋죠. 근데 여러분, 그게 우리의 강함으로 우리를 증명하는 조건이 되는 순간 교회는 교회로서 정체성을 잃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러한 공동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한 말에 속지 마시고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약해지신 것과 같이 기꺼이 우리와 함께하는 서로와 서로를 향해 약해질 수, 약해질 수 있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직장이나 우리, 우리가 관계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갈등 속에서 도리어 약함을 선택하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메이커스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